서울 장충동 여름이 끝나갈 무렵의 늦은 오후 신라호텔 본관 로비를 가르던 샹들리에 빛이 길게 늘어지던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조용히 열리며 한 사람이 발걸음을 멈췄다. 무대에서 보던 화려한 수트도 반짝이는 무대 액세서리도 아니었다. 단정한 네이비 수트에 얇은 타이 눈인사 한 번으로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 가수 빈예서였다. 행사 진행 스태프가 놀라 예식 시작까지 20분 남았습니다라고 귓속말을 건네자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장 먼저 신랑 신부 대기실로 향했다. 오늘은 제 무대가 아니라 두 사람의 날입니다. 제가 할 일은 하나, 빛을 조금 더 밝혀드리는 것. 낮게 웃으며 꺼낸 이 한마디가 그날의 모든 장면을 설명해줬다. 리허설은 유난히 짧았다. 피아니스트와 30초도 채 맞추지 않았다. 대신 음향팀을 향해 빈트로 볼륨을 아주 살짝만 낮춰주세요. 첫 문장을 말처럼 들리게 하고 싶어요. 고음은 세우지 않고 지나가겠습니다라고 부탁했다. 화려한 애드리브 대신 여백을 앞세운 요청. 마이크 스탠드를 가운데에서 30cm 오른쪽으로 치운 것도 그의 아이디어였다. 두 사람의 포토스폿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였다. 스포트라이트 위치까지 직접 확인하고 나서야 그는 한숨 길게 내쉬었다. 예식장 문이 열리고 드레스 자락 이 복도 위로 흘러들어오던 찰나 하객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단상 쪽으로 모였다. 축가를 알리는 사회자의 멘트가 끝나고 피아노 코드 3개가 잇따라 흘렀다. 빈예서는 숨을 한번 눌렀다 뗐다. 그리고 속삭이듯 첫 소절을 시작했다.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신곡의 한 대목, 서로의 하루를 예약한다는 문장이 조심스럽게 객석으로 풀렸다. 소리의 볼륨은 작았지만 단어의 강도는 높았다. 그는 고음에서 힘을 빼고 저음에서는 자음의 선을 또렷이 세웠다. 곡의 중심을 성량이 아니라 의미에 둔 선택. 세 번째 구절이 끝나기도 전 신부 쪽에서 작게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신부 아버지는 안경을 벗어 뒷주머니 핸드수건으로 렌즈를 닦았고 신랑은 미묘하게 떨리는 손으로 신부의 손등을 감싸주었다. 휴대폰을 들었던 하객들도 하나둘 화면을 내렸다. 지금은 기록보다 기억이 낫겠다는 듯 모두가 조용히 귀를 열었다. 클라이맥스가 찾아왔을 때 그는 직선으로 고음을 꽂지 않았다. 살짝 올라탔다가 부드럽게 내려오며 문장에 쉼표를 붙였다. 덕분에 곡 전체가 속삭임과 고백 사이를 오갔다. 마지막 소절을 마친 그는 미리 준비해둔 작은 제스처를 꺼냈다. 마이크를 내려놓고 단상 한가운데에서 한 발 물러난 뒤 신랑 신부를 향해 허리를 깊게 숙였다. 박수 소리가 터졌지만 그는 한동안 고개를 들지 않았다.
주인공의 빛이 더 커질 때까지 기다리려는 듯이 축가 후 짧은 인사가 이어졌다. 사랑은 큰 결심의 선언이라기보다 작은 약속을 매일 갱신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서로의 하루를 미리 예약해주세요. 오늘 저녁 설거지는 내가 같은 사소한 문장으로요. 과장되지 않은 목소리. 그러나 힘있게 도착한 메시지. 하객석 곳곳에서 미소가 번졌다. 신부 친구들은 서로 어깨를 톡톡 치며 저거 캘린더에 넣어야겠다 농담을 건넸고 신랑 친구들은 내가 예약해라며 웃었다. 그 짧은 덕담이 예식장의 공기를 더 따뜻하게 데웠다. 빈예서의 품격은 무대 아래에서 더 또렷했다. 그는 신부 대기실문의 무대에는 당신의 발걸음만 올라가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 가장 아름다운 주연으로 오늘하고 쓴 손편지를 조용히 붙여두었다. 신랑에게는 축가가사 첫 문장을 손글씨로 옮긴 캘리그래피 카드를 건넸다. 카드 뒷면에는 가끔은 서로의 하루를 몰래 예약하세요. 깜짝 선물처럼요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예식 내내 호텔 스태프와 플로리스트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리허설을 도와준 피아니스트에게는 작은 커피 쿠폰을 쥐어주며 오늘 제 목소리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손가락에게라고 웃어 보였다. 스태프들은 그를 무대밖 매너가 더 눈에 띄는 사람이라고 불렀다. 촬영 매너도 남달랐다. 신랑 신부가 길보 장면은 비공개로 남기고 싶다는 요청을 전하자 그는 본식 전부터 자신의 측근들에게 오늘은 업로드하지 말자고 선을 그었다. 하객들에게도 혹시 영상 촬영을 하시더라도 두 분이 함께 담긴 장면만 부탁드린다고 부드럽게 안내했다. 화제성보다 주인공의 마음을 우선순위에 놓는 태도. 이런 부탁은 처음 받아봅니다라는 촬영 감독의 말에 그는 이런 배려를 자주 하게 되면 더 좋을 것라고 답했다. 그 말 뒤로 잔잔한 신뢰가 남았다. 하객들의 이목은 자연스레 돈에서 태도로 옮겨갔다. 럭셔리 호텔의 완벽한 동선 생화로 채운 아치 최고급 와인 리스트 행사장을 채운 모든 요소가 오랫동안 회자될만 했지만 정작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며 가장 많이 나눈 이야기는 그가 왜 사랑받는지 알겠다였다. 어떤 이는 비용보다 빛나는 품격이 이런 거구나라고 적었고 또 어떤 이는 보이지 않을 때 더 멋진 사람이라고 평했다. 축가의 가격표는 남지 않는다. 남는 건 그날의 공기 그리고 누군가를 향해 몸을 낮춘 마음의 모양이다. 무대 연출로 보자면 빈예서는 소리가 아니라 상황을 설계했다.
스포트라이트가 신부의 베일을 투명하게 비출 수 있도록 조정했고 피아노의 해머 터치가 너무 또렷해지지 않게 투명도를 낮췄다. 반짝이는 하이노트를 찍는 대신 문장 끝에 숨을 길게 빼며 청중에게 생각할 시간을 선물했다. 그러자 축가는 노래에서 이야기가 됐다. 그가 무대에서 장구를 칠 때처럼 박자를 쪼개거나 밀어붙일 필요가 없었다. 이날의 리듬은 신랑 신부의 심장 박동에 맞춰 흘렀다. 하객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사이 그는 조용히 사진 촬영줄 끝에 섰다. 유명인이라면 앞줄에서 빠르게 소화하고 자리를 비울 수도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남아 한 명 한 명과 시선을 맞췄다. 삼촌이 우리 동네 행사에도 와 줬었죠라며 반가움을 표하는 아주머니에게 그날 밤 비가 잠깐 왔는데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제가 더 감사했어요 라며 기억을 되짚었다. 누군가 스타라는 단어를 붙이려 할 때마다 그는 사람으로 되돌아왔다. 이날 가장 많이 회자된 문장은 단연 서로의 하루를 예약한다였다. 누구나 공감하지만 아무도 쉽게 말하지 못했던 말. 많은 이들이 집에 돌아가 집 현관 앞에 붙인 메모지에 그 문장을 적어 두었다고 한다. 오늘 저녁 설거지 예약 완료, 내일 아침 커피 예약. 사랑의 감정은 뜨거운 이벤트로 시작하지만 긴 시간은 일정표 위에 작은 체크 표시로 이어진다. 빈예서는 그 사실을 노래로 덕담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잇따라 증명해냈다. 미공개 신곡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다. 그가 한 소절만 부르고 내려온 그 노래는 발라드와 트로트의 경계에서 일상의 언어를 쓰고 있었다. 화려한 수사 대신 생활의 디테일, 문 앞에 놓인 신발 두 켤레, 서로 다른 시간의 알람, 냉장고 속 반쪽 남은 케이크 같은 풍경들로 감정을 건드렸다. 관계자들은 발표가 시작되면 생활형 발라드 트로트라는 말이 무엇인지 느낌으로 알게 될 거라고 귀띔하지만 정작 본인은 사람들이 본인 이야기를 끄덕이며 떠올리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짧게 답했다. 자기 홍보의 수사보다 곡의 호흡을 더 믿는 태도, 오래가는 음악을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다. 결혼식이 끝나고 호텔 정원으로 저녁바람이 스며들 무렵 빈예서는 다시 스태프에게 다가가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댁에 가시는 길 안전하게요라고 인사했다. 그 한마디로 긴 하루가 완성됐다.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안 그는 휴대폰을 꺼냈다. SNS에 올릴 사진을 고를 것 같았지만 그는 가볍게 화면을 꺼버리고 상의 주머니에 넣었다. 오늘은 두 사람의 기억으로만 남겨두자는 그와의 약속이었다. 우리는 흔히 좋은 축가를 큰 음, 긴 고음, 화려한 편곡으로 상상한다. 그러나 그날 신라호텔에서 사람들은 알게 됐다.
좋은 축가는 높은 데서 울리는 진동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건네는 배려의 문장이라는 것을. 눈앞의 주인공이 더 선명해지게 한 걸음 비켜 서는 일, 그 한 걸음을 위해 자신의 빛을 조금 줄이는 일, 그 작은 결심의 총합이 바로 품격이고 그 품격이야말로 오래 남는 감동의 기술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날의 초호화 결혼식은 비용도 세팅도 드레스의 금사도 아닌 한 가수가 남긴 태도로 기억될 것이다. 객관식으로 채점할 수 없는 종류의 아름다움, 누군가의 순간을 위해 자신을 조정하는 섬세함 이 예식장을 가득 채웠다. 누군가는 말할 것이다. 빈예서가 와서 고급스러워졌다고. 하지만 정답은 이쪽에 가깝다. 거기에 있던 모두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고. 그의 노래와 태도가 그날의 주인공을 더 빛나게 만들었고 그 빛을 본 하객들의 마음도 한 톤 밝아졌기 때문이다. 집으로 돌아온 신랑 신부는 아마도 침대 머리맡에 같은 메모를 붙었을지 모른다. 내일 아침 서로의 하루 예약기 한 줄이면 충분하다. 사랑이란 결국 그 문장을 얼마나 자주, 얼마나 오래, 얼마나 기꺼이 갱신하느냐의 싸움이다. 그리고 그 싸움의 시작을 한 가수가 가장 조용하고도 우아한 방식으로 도와주고 갔다. 화려함을 줄이고 마음을 키운 축가, 그것이 그날 신라호텔에 있었던 가장 값지고도 오래 남을 성대의 울림이었다.